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
응. 야! 나. Crazy. 로켓 먹자! 야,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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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카카라마 빠져라! 오케이. 내려갔다. 땄다. Alright. What? 너지로. 아, 진짜, lag, lag, lag 빨지. 아, 진짜, lag, lag, 맨날 lag이야, 맨날 lag. 몸에 lag. Lag 때문에 겁나 많이 죽는 lag, 낙사. 그런 lag 때문에.
의미가 없네.
뭐야?
아, 이거 이모 남편 들어가요.
오줌 싸러 갔어요.
나는 사람이 빨리 자고 깜짝 놀랐네.
와, 이거 어떡해?
네. 가만있어.
네.
아, 거기 있어.
이모 남편 보던고.
네. 이거 먹으자. 아닌가?
사람 라면 아까 한 번만 달락했다, 이거. 어? 아, 먹는댔지? 왜? 이거,
아니, 정말.
로켓, 로켓,
여덟 팩이, 팩이 들어, 여덟 개 팩.
급식카드로.
로켓,
아, 그래, 많이 필요 없다.
칼카, 로켓, 천,
아니, 한 봉다에 여덟 팩이 들었는데, 한 봉다에 다섯 개 들었다. 다섯 개.
카라,
이거,
이거 어떻게 다 써도 될 것 같아.
뭘?
나와.
로켓, 치킨, 로켓,
봐봐라.
이게 먹고 싶까요?
치킨, 치킨, 로켓.
아니요. 이거 금방 한 팩 다 들어. 누가 쏟아?
들고 있어요.
아!
어?
들고 있어요.
왜 먹을 거야?
왜 지금 하실 거야?
지금, 아니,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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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지금 하지 먹을래?
별사탕이,
난 까라멜 마키아토는 원래 빨대가 없어?
응.
그래?
별사탕이 가시 공격을.
아, 뜨거운 거라 그런가?
별사탕이 가시 공격을.
아니,
응?
이거, 그건 둘 다 블루 레모네이드.
자사해. 상황이 오빠야 내가 좀 버려가지고
말도 그냥 내려오라.
아,
그래.
야,
내려오람, 내려오.
가서 나 씻고, 그늘나 세탁기 돌려놓고 건조기 해갖고 빨래 해놔라 이러면서 그러는데.
오케이, 아, 아, 아,
저녁 했잖아.
그늘 가리키던데.
국민이 오빠, 누구다, 그냥.
웬만한 여자보다 더 잘 들어가지고.
응. 진짜, 웬만한 여자들보다 더 잘하네.
아, 나 그 짱볼 때문에 아, 나 근데
나 안 간다, 이거 피곤해.
진영이 오빠 안 피곤할까? 나는 미칠 것 같아.
되도록이면 안 가긴 한다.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지.
와!
그리고 수미가 꽃이거든. 그러니까,
뭐라고? 약간 협박하지 않음.
아니, 햄버거 사줄까, 통닭 사줄까,
꽃이다.
오, 역시 똑똑해.
계산제기 내가.
유인술.
그래, 듣고 한다.
인기로 유인해서.
아!
날짜.
날짜 보고 사는 건 맞아.
오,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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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왜냐면 빨리 안 뭉치하면은 버리면 아깝잖아.
아, 째야.
안 빠지는
아, 자신시.
돈이 없다 때는 막 그것도 안 맞아.
로켓, 로켓, 로켓.
설마 뭐 대형마트에서 날짜지랑
젠장! 로켓.
금방 보면 되지 그생각.
너 말고.
근데 금방 안 무지더라, 이가.
왜 사기는 선생님은 성공까지는 아니더라도 날짜는 보고 사야 해.
근데 괜찮다, 이거.
아,
그냥 맛있어 보이는 걸 사는 거 아이가? 아이, 맛있겠다, 이러고.
그렇지. 우리는 맛있겠다 그러고 있었다.
어이, 괜찮네, 이러면서.
5% 선물이다.